램찌 영상툰 구독, 좋아요.
생일 축하해. 고마워. 나 이렇게 예쁜 파스타 집은 처음 와봐. 카페 같아. 에이, 뭘. 여기 진짜 맛있어. 그리고 아, 무슨 메뉴 이름이 이렇게 어려워. 나 사진 찍어줘.
그래 그래.
아우, 촌스러. 조명도 너무 이상하고 사진이 이쁘게 안 나오잖아. 배경도 구리고.
그래도 여기 맛은 좋아. 오빠 믿지?
그럼 오빠만 믿고 음식 사진이나 건져야겠네.
그래 그래. 왜 저래 진짜.
단짝 친구의 생일을 기념해서 단골 파스타 가게에 왔는데 진상 커플을 만났습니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 가격도 비싼데 빵 같은 거 서비스 안 줘요?
네, 따로 주문을.
아니, 손님은 왕인데 그런 것도 못 해줘요? 하, 참네, 어이없어.
아, 비싼 돈 주고 먹는 건데 서비스가 왜 이래요? 우리가 누군지 몰라요? 우리 인플루언서거든요? 리뷰 테러가 겁나지 않으신 건가? 네? 인플루엔자요? 조류독감이나 돼지열병 말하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 자기 보고 돼지라는 거야?
아니, 자기야, 좀. 아무튼 우리가 배가 많이 고파서 그래요. 바게트 주실 거죠?
사장님한테 여쭤볼게요.
저래도 돼? 진짜 이상한 커플이다. 인플루언서가 무슨 벼슬이야? 그니까 왜 저래. 식당 사람들이 전부 진상 커플을 바라보았는데
자기야, 여기 봐. 야, 뭘 봐? 확 씨.
박력! 오빠 너무 멋있어. 우리 오빠 최고. 진상 커플은 오히려 더 당당하게 식당 사람들을 겁주기 시작했어요. 하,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네. 그럼 쳐다보지 말고 우리 밥이나 얼른 먹고 나가자.
주문하신 딸기 파스타 나왔습니다. 양이 너무 적은데?
그니까 이걸 누구 코에 붙여. 아, 짜증나.
바닥까지 긁어먹어놓고 맛없다고?
헐, 오빠! 이거 포크 너무 귀여워.
우리 애기처럼? <laughs> 맛없다면서 그냥 빨리 나가지. 어? 뭐야, 저 여자. 포크를 왜 자기 가방에 넣지? 설마 훔쳐가는 건가?
그 커플은 뻔뻔하게 포크, 바게트가 놓여졌던 작은 그릇, 테이블에 가짜꽃을 가방에 챙기더라고요. 저는 이성보다 본능이 앞서서 진상 커플에게 소리쳤습니다. 저기요! 남의 영업장에서 행패도 모자라서 도둑질까지 하시는 거예요?
뭐? 쬐끄만 게 뭐라는 거야? 야, 확 씨, 빡치게 하지 말고 저리 가라.
님 양심이 더 쬐끄맣겠죠. 지금 여기 있던 거 다 훔치셨잖아요. 제가 다 봤거든요?
야, 내가 여기 사장님이랑 친구야. 내 친구가 네 말을 믿을 것 같냐? 내 말을 믿을 것 같냐? 증인 있어, 증인? 어? 제 친구가 무서워서 주위를 둘러보며 도움을 요청했는데 다른 손님들은 눈치만 봤습니다. 야, 그냥 가자. 증인이 바로 저잖아요. 제가 봤다니까요?
응, 증거 없어. 여기 사장 내 친구.
유치해 죽겠네. 그리고 사장님이 왜 그쪽 친구예요? 사장님은 저 이모거든요?
네, 이 가게의 사장님은 제 이모입니다. 뭐? 쬐끄만 게 말이야, 어? 어디서 어른한테 거짓말을.
이모, 어떤 진상 커플이 이모 가게에서 뭘 자꾸 훔쳐가는데? 뭐? 이 사람들
도둑인 것 같아. 어떡하지? 경찰 불러야 하는 거 아니야?
안 그래도 저 사람들 때가 없을 때만 골라서 몇 번 왔었어. CCTV 달아서 다행이지. 이모, 절대로 합의해주지 마. 알았지? 이모는 즉시 가게로 달려오셨고 진상 커플에게 사과를 받아내셨습니다. 그렇지만 이모는 진상 커플을 고소했고 영업방해죄랑 절도죄로 빨간 줄 그어졌다고 하네요. 진짜 인플루언서인지 아닌지 그것도 거짓말 같고요. 여러분, 장사하는 가게에서 진상짓은 절대 하지 마세요. 우리 냉탕 가기 전에 뜨끈하게 몸 지지고 가자. 그래. 으아! 야, 괜찮아?
아니.
이거 오이야? 예전에 친구랑 목욕탕을 갔을 때 일이에요.
바닥에 웬 오이?
나 안 볼 때 네가 몰래 먹은 거 아니냐? <laughs> 뭐래, 빨리 가자. 다른 손님이 오이팩을 하다 흘리셨나 생각하고 탕에 들어갔는데, 으아, 시원하다. 이 맛에 목욕탕 오는 거지.
근데
탕 안에도 오이가 있다? 엥? 이거 오이탕인가? 에이, 오이냉국도 아니고 그럴 리가 없잖아.
는 무슨...
저게 한 아주머니가 탕 안에서 열심히 졸고 계셨는데 얼굴에 붙이신 오이가 하나 둘 탕 안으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에?
에?
아줌마, 아줌마!
뭐야?
아줌마 얼굴에 있는 오이가 떨어져서 탕 안에 둥둥 떠다녀요. 탕 안에 있는 오이 좀 치워주세요.
뭐라고? 내가 이걸 왜 치워?
아줌마가 하신 오이팩이 탕 안에 들어온 거잖아요. 탕 밖에서 하시던가요.
아니, 어디 새파랗게 어린 것들이 말대답을 꼬박꼬박해? 너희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니? 너희가 다른 탕에 가면 되잖아.
왜 저래?
왜 저래?
개념 없다 저 아줌마 진짜. 우리 이따 찜질방 가서 식혜나 먹자.
역시 목욕탕에서 먹는 식혜가 맛있다니까.
아줌마는 목욕탕 바구니 한가득 과자와 식혜를 들고 탕 안에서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과자를 탕 안에 잔뜩 흘려서 과자와 과자 기름이 둥둥 떠다녔어요.
이거 과자야? 아줌마, 탕 안에서 뭘 드시는 거예요? 아, 이 학생이 또 그러네. 그만 좀 해. 사람 좀 작작 괴롭혀야지.
결국 저희는 말 안 통하는 아줌마를 피해 온탕으로 갔는데요. 뭐 저런 아줌마가 다 있냐? 우리 빨리 찜질방이나 가서 식혜나 먹자.
근데 여기 물이 원래 보라색이야?
이거 거품 목욕할 때 쓰는 입욕제 아니야?
이게 왜 여기 있어? 설마. 아이고, 실수. 집에서 쓰는 걸 여기서 써버렸네. 불편하면 학생들은 저쪽 탕 가서 놀아. 그럼 되겠네.
참나, 무슨 말이에요 그게? 여기 목욕탕 아줌마 전세 냈어요? 아, 진짜 못 참아 이제. 열탕에는 과자 떠다니고 여기는 입욕제가 떠다녀?
내 돈 주고 온 곳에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도 못해? 불만 있으면 너희도 해. <laughs>
정말 말도 안 나오는 이상한 아줌마였습니다. 저희는 급하게 뛰어가서 직원 아줌마를 불렀습니다.
저기요.
저 아줌마가 계속 오이를 바닥이랑 탕에 떨어뜨리고 탕 안에서 과자도 먹고 거품까지 풀고 암튼 진짜 이상한 아줌마가 있어요. 안 믿어줄 거라 생각했는데 직원 아줌마는
이 아줌마가 진짜 또 시작이네 또!
오이빌런 아줌마는 꽤나 자주 와서 진상짓을 하셨나 보더라고요.
아줌마 당장 안 나가요? 아, 무슨 소리야. 10년 단골한테 왜 그래? 아, 어떻게 어린애들 하는 말을 다 믿어? 요즘 애들이 얼마나 거짓말을 잘하는데. 안 믿게 생겼어요? 아니, 한두 번도 아니고 어떻게 올 때마다 진상짓이에요. 저희도 이제 못 봐드려요. 당장 안 나가시면 영업방해로 고소할 거예요.
뭐? 손님 관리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내가 여기 단골이라니까 단골! 10년 단골!
단골이고 전골이고 모르겠으니까 빨리 나가!
직원 아줌마는 오이빌런 아줌마가 풀었던 거품 입욕제 때문에 미끄러워진 바닥에 크게 넘어지셨습니다. 아이고 나 죽어! 그 이후로 오이빌런 아줌마는 목욕탕에 출입금지를 당했습니다. 출입금지까지 당했으니 앞으로는 볼일 없겠죠? 정말 역대급 이상한 아줌마였습니다. 얼마 전 정말 황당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과제와 영어 공부를 하러 카페에 갔는데요. 짠! 와, 진짜 영롱하다. 알바비 모아서 산 보람이 있다니까. 몇 개월 동안 알바에서 모은 돈으로 사과 노트북, 이어폰, 최신 휴대폰을 풀세트로 모은 날이었어요. 마침 카페에서 가장 좋은 자리도 차지했겠다. 과제에 집중하려 했는데
저기요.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추리닝 바지에 지저분한 반팔티, 안 감고 떡져서 묶은 머리를 하신 분이 저에게 말을 거시더라고요.
저 여기 자리 비켜주시면 안 돼요?
네?
제가 항상 그 자리에서 공부를 하는데 그 자리가 아니면 집중이 안 돼요. 이 시간대는 항상 제가 앉는데 처음 오셨나봐요, 여기.
제가 앉은 자리가 콘센트도 가깝고 카페에서 가장 좋은 자리기는 했어요. 그래도 카페에서 자리를 맡아두는 게 어딨나요? 죄송해요. 저도 공부해야 하고 지금 음료도
아, 네.
정말 특이하신 분이셨어요. 그렇게 과제에 몰두하고 있는데
저기요! 시끄러워요.
네?
여기 공부하는 사람 많은 거 안 보여요? 컵 내려놓는 것도 쿵, 쿵. 소음 좀 어떻게 해봐요. 그리고 노트북 자랑하려고 오셨어요? 키보드도 일부러 시끄럽게 치시는 거 맞죠?
여기가 독서실도 아니고 카페는 원래 커피 마시고 대화하려고 오는 곳 아닌가요? 왜 저한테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큰 소리도 안 내고 과제했는데 왜 그러세요?
딱 봐도 어리신 것 같은데 일부러 잔뜩 꾸미고 고시촌에 있는 카페 온 거 아니에요? 노트북 자랑할 거면 사진 찍어서 인별에나 올리지. 여기 떡하니 가져와서 시끄럽게 구는 거. 저같이 돈 없는 고시생 비웃으려고 그런 거잖아요.
그분은 저에게 화를 내고는 가셨습니다. 진지하게 약간 이상하신 분이었어요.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손만 씻고 다른 카페로 가려고 화장실에 가는데
어린이 겉만 만들어서. 아씨, 내 자리인데 내가 시험 떨어지면 지가 책임질 건가.
명확하게 들리지는 않았는데 제 욕을 하면서 중얼대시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재수없어.
제정신이 아닌 분 같아서 화장실만 갔다 다른 카페로 가려고 했는데 그분은 사라지셨더라고요. 아, 다행이다. 진짜 이상한... 어? 내 노트북! 제 노트북이 사라져 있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 여자분이 가져가신 것 같았어요.
저기,
저희가 봤는데 아까 말씀 나누시던 여자분이 들고 나가셨어요. 예상대로 그 여자였습니다. 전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어요. 커플분들이 진술서를 써주셨고 카페 사장님이 CCTV를 돌려주셔서 그 여자분을 찾는 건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며칠 후 그분을 경찰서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 노트북 내놔요.
팔았어요. 중고로.
뭐라고요? 그런데 그분은 며칠 만에 제 노트북을 반값도 안 되게 팔았다는 거예요.
제가 진짜 미쳤었나 봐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제발 선처 부탁드려요. 가난하고 지방에서 올라와서 고시원에서 살거든요.
아, 그런 사정이. 는 무슨, 저도 너무 화가 나서 노트북 값에 정신적 피해 보상을 요구해 꽤 큰 합의금을 받아냈습니다. 보상을 받기는 했지만 아직도 그 여자분이 왜 그런 짓을 저지르셨는지 모르겠어요.